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11일 김경국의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임기 2개월을 남긴 김진욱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장이 법적으로 자신에게 권한이 부여되지 않은 후임자를 물색하다가 들통이 났습니다. 그래서 중립성에 다시 한번 의심을 살 수밖에 없게 됐고요. 어제 김진욱 공수처장 어제 예결위 회의장에서 여운국 공수처 차장과 함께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다가 카메라 기자들이 이 문자 메시지를 촬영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문자 메시지 내용에 지금 후임자를 물색하는 부분, 그리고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 표적감사 의혹과 관련해서 유병호 감사원 사무총장 지금 공수처의 조사를 받고 있는데요. 유병호 감사원 사무총장에 대한 체포 내지 구속영장 청구를 공수처가 검토 중입니다. 그런데 유병호 총장에 대한 영장을 청구할 때 영장 전담 판사를 누가 근무를 할 때, 누가 당직일 때, 어떤 판사가 당직일 때 청구를 할 것인지 그 부분을 상의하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뭐 판사 쇼핑이라고 하지만 이 부분은 어쨌건 공수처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구속을 시켜야 되니까 판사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을 우리 쪽에 좀 유리한 판결을 내려줄 수 있는 사람을 골라보자, 이런 식의 논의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그 부분은 차치하고요. 지금 차기 후임 공수처장 문제, 이 부분은 좀 심각한 문제인 것 같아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공수처 1기는 사실은 김진욱 처장 임명될 때부터 말이 많았죠. 그래서 평가가 편향 1년 그리고 무능 1년, 2년을 그렇게 보냈다, 이런 논란이 지금 그런 박한 평가가 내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물러날 때까지 논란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김진욱 처장이 임기 2년 동안 이제 임기 2개월이 남았는데 실적이 전무합니다. 영장 4건의 영장을 청구했는데 한 건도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4건 모두 영장실질심사에서 기각을 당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공수처 폐지론까지 지금 나오고 있죠. 김진욱 처장과 여운국 차장 문자 메시지 내용을 한번 보면요. 공수처장 후임으로 판사 출신 법조인들의 실명을 거론하면서 의견을 교환합니다. 김진욱 처장이 여운국 차장한테 공수처장 차기 공수처장 후보를 물색해보라 이렇게 지시했고, 여처장이 그 지시를 받아서 수행한 업무를, 지시를 수행한 결과를 김진욱 처장에게 보고하는 그런 문자 메시지 내용이었습니다.
여차장이 강경구 전 부장판사, 지금 법무법인 무영대표 변호사입니다. 강경구 그리고 오재훈 전 부장판사, 법무법인 위 대표 변호사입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저랑 친한데 수락 가능성이 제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강영수 원장님, 강영수 원장은 전 인천지법 원장입니다. 강영수 원장님도 수락할 것 같지 않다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김 처장이 그러니까 예, 잘 알겠습니다. 수락 가능성이 높다고 사람을 추천할 수도 없고요. 참 난감하다 이런 식의 문자를 보내죠. 수락 가능성이 높다고 아무나 추천할 수도 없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 말 속에는 물론 수락 가능성이 높다고 능력이 없는 사람을 추천할 수도 없다 이런 말도 포함되어 있겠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수락 가능성이 높다고 성향을 보지 않을 수도 없지 않느냐 이런 말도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최소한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지난번에도 처장 후보로 김 처장이 계속 얘기합니다. 지난번에도 처장 후보로 검찰 출신은 그래도 오겠다는 사람이 있는데 판사 출신은 쉽지 않을 거다. 여기가 좀 동네가 좀 험했어요. 이렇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검사 출신보다는 그러니까 판사 출신을 더 찾아보겠다 그런 의미죠. 왜 검사 출신이 아니고 판사 출신을 찾을까? 생각해보니 지금 민주당이 판사 출신을 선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수처장은 법적으로 후임자 추천에 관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왜 김진욱 처장이 이렇게 했을까요? 공수처장 후보 추천 규정을 보면 지금 여야 각 정당에서 두 사람씩 후보 추천위원을 추천하고, 그리고 법무부 장관, 법원행정처장, 그 다음에 대한변협회장 이렇게 총 7명으로 구성된 후보 추천위원회에서 두 사람을 추천하면 대통령이 그 중에 한 명을 지명하는 이런 구조입니다. 김진욱 공수처장이 후보자 추천자를 물색했다는데 국민의힘에서 사실은 문재인 정권에서 김진욱 처장을 임명했는데 그런 김진욱 처장한테 국민의힘에서 당신이 한번 이런저런 사람을 한번 추천해 보시오 이렇게 상의했을 가능성은 제로죠. 전주혜 의원도 저 국민의힘에서는 그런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은 민주당을 통해서 추천하겠다 이런 의미로밖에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죠. 민주당 쪽 추천위원들과 뭔가 얘기가 오갔다는 것이 아니냐. 결과적으로 그런 얘기도 없이 김진욱 처장이 아무 자기가 실질적으로 추천할 루트도 없는데 추천할 대상자를 물색한다. 이거는 누가 봐도 납득할 수 없는 내용이죠.
그래서 민주당 쪽 추천위원들과 선이 닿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추측할 수 있겠는데요. 또 공교롭게도 보니까 민주당 쪽 추천위원 두 사람은 판사나 검사 출신이 아닙니다. 그래서 판검사 쪽, 실질적으로 판검사 쪽으로 인맥이 두텁지 않으니까 김진욱 처장에게 당신이 이렇게 저렇게 한번 알아봐 주시오 이렇게 부탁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봐야 되겠죠. 문자 내용이 들키자 김진욱 처장은 말 바꾸기도 합니다. 명색이 대한민국의 고위공직자의 범죄를 수사하는 공수처장이 그렇게 쉽게 말 바꾸기를 하는데 말 바꾸기 내용도 선뜻 받아들일 수 없는 그냥 급하니까 갖다 꾸며댄 말, 그런 정도 수준의 말 바꾸기를 했습니다. 후임 인사를 언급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했다가 또 사실은 후임 예상을 말씀드린 것이다. 제가 들어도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후임 예상을 말씀드린다는 것이. 전주혜 의원이 어제 예결위에서 김진욱 공수처장의 문자 메시지가 예결위에서 사진 기자들에 의해서 사진이 찍혀서 보도가 됐죠. 그게 보도되고 난 뒤에 전주혜 의원이 이렇게 묻습니다. 처장이 후임 인사에 관여한 것이냐? 그러니까 김진욱 처장은 아니다. 그러니까 전주혜 의원이 그럼 무슨 수락 가능성을 얘기하느냐? 그랬더니 김진욱 처장이 어쨌든 그건 아니다. 어쨌든 후임 인사에 관여한 것은 아니다. 저희가 여러 가지 위원회도 있고 이렇게 버벅댑니다. 말이 꼬여버린 것이죠. 전주혜 의원 투사 전투형입니다. 판사 출신인데 굉장히 전투력이 높습니다. 그래서 명단을 누구한테 전달하려 했느냐? 민주당 인사에 전달하려는 것 아니냐? 이렇게 다시 추궁을 했더니 김 처장은 어디 전달할 것은 아니고 후임 공수처장이 누가 될 것이냐에 대해서 법원 출신인지 아니면 검찰 출신이 올 거 아니냐, 그 부분에 대해서 예상을 말씀드린 것이다. 예, 이렇게 뭐 앞뒤가 맞지 않는 해명을 내놓았습니다. 전주혜 의원이 만약 야당에 내통하는 사람이 있다면 공수처장이야말로 탄핵 심판에 올라야 한다. 이렇게 엄중하게 경고를 했습니다. 공수처장은 국회의원을 포함해 고위공직자들의 비리를 수사하는 기관입니다. 공수처는. 그런데 만약에 야당 의원들 내지 야당 측과 내통해서 후임자를 물색했다? 그렇다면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죠. 왜냐하면 중립성에 심대한 지장을 초래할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김진욱 공수처장 임기 초반에 당시 여권, 그러니까 민주당이죠. 여권 성향의 검찰 내 대표격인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을 소환 조사하면서 김진욱 처장이 자신의 관용차를 따로 보내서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을 모셔왔습니다. 언론에 드러나지 않게 모셔와서 황제 조사를 했다, 이런 비난을 받았죠.
그것을 시작을 해서 사실 재임 기간 동안 중립성과 관련해서 온갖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사람이 김진욱 처장입니다. 그런데 결국 떠나면서까지 중립성에 문제를 남기고 있는 국면이죠. 초대 공수처장은, 그러니까 초대 공수처장은 민주당 사람이었다. 이런 주홍글씨를 깊게 새기고 떠나는 것 같습니다. 공수처 무용론이 나오고 있는 것도 김진욱 처장의 자질 시비와 절대 무관치 않아 보입니다. 감사합니다.